예, 강의를 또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이 내용은 <clears throat> 어, 그 감정 마음이 그 이성 마음보다는 어, 우선한다는 음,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. 어, 즉 다시 말하면 어, 학습적 마음보다는 경험적 마음이 더 우선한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. 어, 또 다른 말로 표현하면은 이성적 마음보다는 감정적 마음이 더 우선한다는 말을 하는 것입니다. 어, 이거는 제가 그 골장 치유를 해보면서 어, 손님들과 직접 이렇게 부딪혀 보면서 느끼는 것입니다. 자, 즉 다시 말하면 내가 어, 그, 어, 피시술자 손님이죠. 손님의 그 몸을 캐다가 보면 어, 그 손님의 이 몸에 어, 내 머리는 없지만, 예, 내 머리는 없지만 어, 그 손님의 몸의 상태를 제가 느낌으로 다 알 수 있습니다. 그 느낌으로 알 수 있는 것이 또 어, 손님, 즉 피시술자의 머리와 어, 일치한다는 것을 어, 그, 어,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. 자, 고로 어, 손님의 어, 그 머리를 빌리지 않고서도 내가 어, 느낌으로 어, 그 손님의 어, 머리에서 생각하고 있는 것을 어, 알 수 있다는 뜻입니다. 자, 어, 이 말은 어, 이 말은 어, 서양에서, 의학에서 말하는, 말하는 <clears throat> 어, 그 소위 말하는 그 이성적 마음, 즉 어, 기억 연상 판단 마음, 어, 이 이제 이거를 이제 어, 우리가 이제 고쳐버리면 정신이라고 하잖아요. 어, 굳이 어, 이러한 뭐냐면은 어, 머리를 빌리지 않고서도 얼마든지 뭐냐면은 느낌으로 어, 이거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<clears throat> 어, 우리가 그 서양의학에서 말하는 어, 이 정신병이라는 거 있지 않습니까? 그 정신병은 어, 즉 어, 신경정, 신경 마음의 어, 교란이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은 맞지만 신경정신과의 교란이다 이 말은 맞지가 않는 것이죠. 어, 어, 그리고 어, 이 착란, 신경의 착란증은 말이 맞지만 정신착란증이라는 말은 맞지가 않는, 않는 것이죠. 어, 어, 그리고 어, 정신병이라는 말은 어, 어, 없는 것입니다. 어, 어, 있다면은 어, 그 이성의 뭐냐면은 아, 착란과 교란만 있을 뿐이죠. 예. 이것을 극복하지 않으면은, 이거를 극복하지 않으면은, 어, 앞으로도 계속, 어, 이 그 서양의학의 그 그늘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. 예. 어, 제가 오늘 그 강조하는 내용은, 어, 이 말입니다. 어, 그래서, 어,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, 어, 의학의 개념은 신체적, 사회적, 정신적, 정신적이란 말이 아니라, 어, 이성적 마음의 완결한 상태, 이렇게 표현이 되어야 되는 것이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영성의 가미, 이 영성의 가미는, 어, 가상의 추상적 마음이, 이렇게 표현을 해야, 아, 되는 것입니다. 어, 그래서, 어, 이 골장의학에서는 정리를 하면 신체적, 사회적, 이성적 마음의 완결한 상태 플러스 가상의 마음, 예, 이것이, 어, 의학을 이끌어가는, 음, 어, 개념입니다. 네 가지죠, 네 가지. 자, 그러면, 어, 예를 들어 봐서, 어, 이 사람이, 어, 신체적으로, 어, 몸 전체가, 어, 균형이 잡혀 있는가? 그 다음에, 어, 몸이 스트레스를 받고 있지 않는가? 영양이, 어, 균형이 맞는가? 몸에 독소가, 어, 그, 어, 있는 것은 아닌가? 어, 그 다음에, 어, 가족병, 유전병이 있지 않는가? 이렇게 이제 그 몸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사회적 의학으로서 우리가, 어, 몸에 미치는, 어, 자연적인 환경과 더불어서 가장 사회적 그 이 환경에 노출되는 부분이 현대인들은, 어, 경제적인, 어, 문제죠. 그 다음에, 어, 돈의 문제죠. 그 다음에 이제 가정적으로 원, 가정적으로 원활한가. 아, 그 다음에 뭐냐면은, 어, 종교적인, 어, 관계에는 어떠한가. 그 다음에 정치적인 성향은 어떠한가. 이런 거를 이제 사회적 의학의 한 테마로서 이제 설명할 수 있는 것이죠.
자, 그리고 이제 어, 이성적 마음이라고 했잖아요. 이성적 마음이라는 것은 아, 이 사람이 어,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감정이 기억연산 판단 과정으로서 논리적으로 뭐냐면은 어, 이치에 맞는 어, 합리적인 대화를 할 수 있는 사람인가 아닌가, 어, 아니면은 아, 이 사람이 아, 기분, 느낌, 짜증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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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응하는 것이 어, 민감한가 민감하지 않는가, 어, 또 더불어서 생식적으로 생식, 생계, 생존이라는 그런 어떤 부분에서 지금 현재 어, 마음에 어, 원활하지 않는가, 이런 거를 이제 어, 우리가 합목적적으로 이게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죠. 자, 그리고 이제 나머지가 또 가성의 마음이라고 그랬잖아요. 아, 이 사람이 어떤 어, 삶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는 것인지, 어, 또 꿈은 가지고 있는 것인지, 어, 그리고 이 사람이 뭐냐면 망상에, 망상에 빠져 있지는 않는지, 망념에 빠져 있지는 않는지, 어, 허황된 소리는 하는 것은 아닌지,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어, 다시 어, 이런 확인해 보는 이런 것이 뭐냐면은 이 의학 개념의 어, 틀인 것이죠. 여기에는 어디에도 뭐냐면은 정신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지 않죠. 왜? 정신이라는 그 자체가 원래 없는 말이고 나의 몸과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있다면은 가상의 마음만 있을 뿐이죠. 이성의 마음만 있을 뿐이죠. 감정의 마음만 있을 뿐이죠. 생식의 마음만 있을 뿐이죠. 마음은 무엇인가? 내 몸에서 일어나고 있는 신경의 변화 내지 신경 전, 전달 물질의 변화이죠. 또 다른 말로는 인식작용의 변화이죠. 이거를 만약에 혼돈하게 되면은 우리가 건강을 이해하기 어렵습니다. 정신병이 없는데 신경정신과에 간다든지 정신과에서 상담을 받는다든지 정신상담을 받는다든지 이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있지도 않는데 그런 상담을 받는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 것이죠. 왜냐? 정신이라는 것은 내 몸과 분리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내 몸과 분리되어 있는 것을 가지고 내 몸과 같이 인식할 수 있는 것은 없기 때문입니다.
예, 이 부분은 오늘은 조금 어려운 듯 해도 어, 다시 한번 강조하는 이야기니까요. 어, 이것이 우리가 이해가 돼야만이 앞으로 어떤 학문이든지 어떤 내용을 가지고도 이렇게 설명이 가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만약에 이것이 되지 않으면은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공부하다 보면은 모든 것이 혼란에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